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6절로 8절 말씀, 직역 문장 정리해 놓은 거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로 8절 봉독합니다. 이 사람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있다. 나는 하나님과 동등하다들 이것을 그가 생각하거나 붙잡지도 않았다. 도리어 그 자신을 그가 비우고 종의 모양을 외형적으로 취하였다. 그와 함께 사람들이 형상이 되었다. 그리고 사람과 같은 모양이 되어 발견되셨고 그가 낮아지셨다. 그리고 그 자신이 죽음까지 순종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아멘. 예수님은 눈으로 볼 수 있는 유일한 단 하나뿐인 하나님이십니다. 눈으로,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그 하나님으로 오셨다 그 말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오셔서 우리의 구속을 완성하셨습니다. 구원을 완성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그 말이에요. 누구도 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 예수와가 아버지 하나님의 품속에 있다가 유일하게 태어난 그 사람, 그분이 곧 우리에게 그것을 설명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요한네스 알파의 요한일서 1장에 보면 1절로 2절 여기 번역해 놓은 거 보면 참 내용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처음부터 이 사람 그가 있었다. 우리가 이것을 들었다. 이 생명의 로고스 말씀이신 이 사람에 관하여 우리 눈들이 이것을 우리가 보았다. 그리고 우리가 이 사람들과 그들의 손들이 만졌다. 그리고 이 생명을 그가 나타내었다. 그리고 이 영원한 이 생명을 우리가 보았다. 그리고 우리가 누구에게든지 증언하였다. 그리고 너희에게 우리가 알렸다. 그 아버지로부터 그가 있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가 나타내었다. 참 여러분, 얼마나 이 귀한 말씀인지 몰라요. 그를 보았다는 거예요. 들었다는 거예요. 만졌다는 거예요. 나타냈다는 거예요. 증언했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우리는 만져봤다. 우리는 그 말씀을 들었다. 우리는 그를 보았다. 팩트를 말했다. 이 팩트. 무엇을 들었는가 우리는? 나는 들은 것을, 나는 본 것을, 나는 만져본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있는 거예요. 이브리어가 곧 그것이에요. 이브리어. 예수아가 곧 그것이라고. 여러분과 제가 신앙생활을 오래도록 했지만은 예수와 믿으면 천국 간다. 그 말이 맞아요? 맞는 말이지만 틀렸다고 말이에요. 맞는 말인데 틀렸다 말이에요. 왜요? 환경 구원이 일어나지 않으면 소용없다고 말이에요. 성경 따라간다, 진리가 좋다 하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분별을 못하는데, 분별력을 잃고 사는데 어떻게 성도의 구실을 하겠어요? 예수 신랑 맞이한다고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정결한 처녀가 되지 않으면 예수와 만날 수 없어요. 여러분 안에 생명의 빛, 생명의 불이 없으면 예수와 만날 수 없어요. 어리석은 처녀들 5명에 속하죠.
여러분, 네 가지 밭에 대해서 비유의 말씀에서 깨달았지만 환경에서 다 무너지는 거예요. 환경에서. 믿음을 써야 할 때 믿음을 쓰지 못하는 거예요. 양심을 써야 할 때 양심을 쓰지 못하는 거예요. 믿음을 지켜야 되는데 그 믿음이 없는 거예요. 왜? 교회에서는 믿음이 있는 것 같아요. 거룩해 보이고 점잖해 보이고, 그런데 삶에서는 그게 없단 말이에요. 왜? 네 가지 말했잖아요. 네 가지. 너무 잘 표시해 놓은 게 누가복음 8장에 나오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내가 그 하나님 말씀에 내가 그것을 내가 깨달았다. 내가 보았다. 내가 알았다. 내가 증언을 받았다. 나는 증거자니까 내가 증언을 받았다면 내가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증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 생활에서 그게 나와야 되는데 그게 못 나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왜? 여기 사도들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전부 이렇게 우리가 나타냈다. 이거 나타내지 않을 수 없었다. 왜? 나한테 나타났으니까. 그분이 내 안에 빛 대신 생명 되신 그분이 내 안에 나타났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나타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증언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내 안에 불로 들어왔으니까. 그래서 사람이 누구에게 듣느냐, 누구에게 배우느냐가 매우 중요한 겁니다. 정상적이고 올바른 목회자를 만나서 여러분들이 올바른 믿음 생활을 하지 못한다면 나는 내 사명 다 하다 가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버림받는 거예요. 성도의 모양만 가지고는 절대 구원 못 받습니다. 예수 믿어 구원받는다고요? 아니요. 없어요. 우리는 이 사실을 잘 깨달아야 돼. 예수님이 왜 이렇게 됐는가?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낮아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 수치와 그 멸시와 그 저주의 십자가에서 왜 예수님이 죽으셔야 했는가? 여러분과 저 때문에, 내 죄 때문에.
향락으로, 돈으로, 구경꾼으로, 시련 때문에 믿음을 팔아먹는 그들을 위해서, 그 죄인들을 위해서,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당신이 멸수와 천대를 받으신 거예요. 당신이 각자의 자기의 위치에서, 하나님의 그 부름받은 그 위치에서 그거 다 하면 그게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정신 차리지 못하고 나가는 사이에 이 나라가 어떻게 될지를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돼요. 여기에 증인이라 아인이라는 게 바로 그거잖아요. 우리는 지난주에 또 말씀드렸지만 지금 계속해서 우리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거예요. 예수와가 도대체 누구냐 이게 예수와가. 예수와가 도대체 누구냐? 예수와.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 보니까 세 번째 글이 좀 흐렸더라고요. 요드. 두 번째 쉔. 세 번째 바브. 네 번째 아인. 다섯 번째 헤이. 지난주 여기까지 했죠. 지금 오늘 이제 이 아인에 대해서 하는데, 우리의 눈이잖아요. 눈. 눈. 그리고 대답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잖아요. 대답. 그러면 우리가 성경을 눈으로 보았다면, 성경을 내가 눈으로 보았다면, 내가 성경 말씀을 내가 들었다면 대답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눈인데? 눈은 뭐예요? 눈은 지식을 받아들이는 데 아니에요. 이해하는 데 아니에요. 이해. 이해. 그리고 이거 했으면 뭘 해야 되냐? 그 다음에 증언을 해야 된다. 이거 증언. 증언, 증거자가 돼야 된다. 이거예요. 증거자가. 근데 가만히 입을 다물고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요, 지식이 있는 거예요? 이해한 거예요? 없는 거죠. 증거까지 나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졌으면 아멘하고 그걸 믿습니다 하고 네 알겠습니다 하고 나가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소경이죠. 영적 소경. 나는 영적 소경이 아닌가? 봐야 돼요. 봐야 된다.
예수와는 누구예요? 예수와는 우리 사람을 하나님에게, 예? 사람을 하나님에게 연결하시는 분으로 오셨잖아요. 연결하시는 분. 예? 이게 이름 속에 나타나는 의미라고요. 이름 속에 나타나는 의미. 쇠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형상과 모양. 뭐냐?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다. 하나님의 한마디로 본체다. 본체. 본체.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요한복음 10장 여러분 30절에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하나. 뭐가? 아버지는 누구예요? 영이신 하나님이에요. 누바 엘로힘이에요. 하기오스 푸뉴마라고요. 하기오스 푸뉴마. 뭐예요? 그러니까 나는 뭐냐? 나는 내 실상, 내 본체는 뭐냐? 나는 영이다. 영이신 하나님이다. 여러분의 성도들의 본체가 뭐예요? 성령님으로 거룩한 영으로 여러분들도 구원을 받기 때문에 여러분의 실체도 뭐예요? 여러분의 본체도 뭐예요? 영이에요. 영. 그것은 육신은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외형일 뿐이에요. 외형일 뿐. 요드 뭐예요? 능력의 손이에요. 능력의 손. 능력의 손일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힌 손이란 말이에요. 십자가에 못 박힌 손. 그래서 이 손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았다면, 저주를 받지 않았다면 우리의 저주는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하나님이 왜 알파벳을 요드와 쉔과 바브와 아인과 헤이를 썼냐 이거예요. 헤이를. 이걸 우리가 잘 깨달아야 하죠. 보았다, 들었다. 그러면 내가 이제 입을 열어서 증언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게 아인의 뜻이잖아요. 눈, 대다, 바라보다, 이해하다, 알다, 지식을 얻었다. 그 다음에 증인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내가 증인의 삶을 살잖아요. 성도인지, 목사인지, 장로인지, 권사인지, 집사인지, 저 사람 행동하는 걸 보면 크리스찬 같은데 삶의 열매는 불신자야. 그러면 그 사람 성도라고 볼 수 없죠. 여러분이 이 진리를 바르게 잘 깨달아야 돼요. 아인의 간략해설을 보면 나와 있잖아요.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은 그 영역이 있어요. 인간의 눈은 한계가 있다고요.
여러분, 아무리 가까워도 못 봐요. 또 너무 멀어도 또 못 봐요. 안 보이는 거예요. 너무 멀어도 너무 가까워도 시야의 거리가 있어요. 그러나 영적인 것은 보는 게 아니에요. 마음과 영으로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 가다가 예수를 만나요. 야, 사울아, 밝은 빛이 비치니까 길거리에서 그냥 엎드려져 버렸어요. 왜? 빛 앞에 그냥 너무 부셔가지고. 여러분과 제가 이거 잘 깨달아야 돼요. 영적인 것은 보이는 거 아니에요. 보는 게 아니에요. 육신의 눈도 한계가 있고요. 듣는 거예요. 느끼는 거예요. 느끼는 거예요. 마음과 영으로. 그러니까 마음과 영이 깨어있지 않으면 하나님이 뭘 알려줘도 모르는 거죠. 여러분, 이거 눈이라는 거 시원찮아요. 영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없는 분이라 이거예요. 볼 수 없는. 그래서 여러분, 마노아라고 하는 이 마노아가 에하으 마레아크로 오신 그 사자를 만났어요. 왜 삼손을 낳는다는 거예요? 아이가 없었는데 아이를 낳는다는 거예요. 이름까지 알려주는 거예요. 나실인으로 만들어라는 거예요. 당신의 이름이 좀 뭡니까? 좀 알려주세요 라고 하니까 나는 페레이다. 나는 피레이다. 피레이. 나는 기묘자다. 여러분, 이 내용에서 그러니까 이분이 누군가? 에하우 마리아크로 나타나신 그분이 누군가? 눈으로 보게 나타나신 그분이 누군가? 장차 오실 예수와라 이게. 그것이 불가사의한 거고, 그것이 기이한 것이고, 그것이 기적 중에 기적이고, 뭐 세상에 불가사의한 일이 뭐 10가지인가 몇 가지가 있다던데 지금 뭐 7가지에서 늘어났더라고요. 왜? 세계가 이제 계속 발견이 되니까. 그런데 성육신한 게 처녀 마리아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이 잉태되고 성탄하신 그것이 가장 큰 피레예요. 피레. 이보다도 큰 피레가 어디 있어요? 이보다도 기이한 일이 어디 있어요? 이보다도 큰 기적이 어디 있어요? 이보다도 더 불가사의한 게 어디 있어요? 근데 이걸 몰라요.
예수님께서 죄 없으신 분이 다 죄 때문에 감옥에 가는데, 예? 죄 때문에 감옥을 가는데, 죄인들도 날뛰고 사는데, 죄 없으신 분이 십자가에서 저주의 십자가에서 그게 불가사의한 거예요. 그게 기이한 거라고. 왜? 여러분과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그 죄 때문에. 여러분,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모르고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믿음을 제대로 쓰지 못하고 행동을 못하는 거예요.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분으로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는가? 예? 복을 줬어요. 계시록 1장 3절에 그걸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했는데, 자, 읽을 때 뭐를 보는 거죠? 예수님을 보아야 돼요. 설교를 들을 때, 이 해설을 들을 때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만져져야 돼요. 그냥 소리로 지나가 버리면 어떤 행동을 할 때 뭐예요? 행위가 나오질 않아요. 행위는 상급이에요. 그래서 따라 나오는 게 뭐예요? 지키는 자에게 무슨 복을? 마카리오스. 이 마카리오스는 바로 아샤르의 복이에요. 행복한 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쉬운 게 아니에요. 예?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분을 만나야 돼요. 성령으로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영이 아니고서는 그 읽을 때 만나지지 않아요. 만나야 돼요. 계시록 1장 3절 한번 읽어볼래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자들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듣는 자, 지키는 자. 지식이죠, 지식. 읽을 때 알아지니까, 들을 때 알아지니까. 그러니까 알아졌다라고 하면, 지식을 습득했다라고 하면 반드시 뭐에? 지키는 행위가, 지키는 믿음이 나와야 되는 거죠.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은 뭘 준다고요? 마카리오스.
마카리오스.
아슈라의 복을 주는 거예요. 행복한 자들이 되게 만들어준다고 말이에요. 이게 없으면 소용없어요. 이게 없으면. 약속을 했어요. 부모님의 말씀을 읽었어요. 부모님이 보낸 문자를 읽었어요. 하나님이 보낸 문자를 읽었어요.
그리고 음성을 들었어요. 이렇게 해란 소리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것이 옳다. 이건 아니다. 라고 하는 걸 들었는데 지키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마카리오스 아샤르의 복을 못 받으면 저주죠. 저주. 저주. 복을 못 받는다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못 받는 자체가 저주예요. 오늘 아인을 통해서 우리는 아멘 해야 돼. 대답이 뭐예요? Yes no죠. Yes no. Yes? 냐 아니면 no냐? 대답. 아멘이냐? 그러면 너 아멘 했다라고 하면 너 지켜라. 너 지키면 너 아샤르의 복을 받아. 여러분, 이걸 잘 기억하고 정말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기쁨을 받고 사랑하고 행복한 자들이 되는 거죠.